아, 그럼 자기신만의 피알이 있어야 됩니다.
모적 감독님 데뷔전에서 팔 강에 오른 김태우 선수가 팔 강에 올라줬, 올라가줬네요.
아, 오늘 만난 거 사주시겠죠?
<laughs> 자, 김태우 선수 정말 잘 먹습니다. 자, 이 티엠아이긴 한데 이 김태우 선수가 예전에 저희 선배분이 계십니다. 선배분이 있는데 양고기를 사줬는데 김태우 선수가 육십만 원치를 먹더라고요. <laughs>
양고기가 원래 단가가 좀 셉니다.
네, 근데도 육십만 원치.
아, 양은 얼마 안 되는데 이게 세더라고요, 단가가.
아, 깜짝 놀랐습니다. 맞습니다. 이 조 같은 경우에는 시드 배정을 받아서 이민섭 선수가 팔 강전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일 조보다는 빠른 시간 내에 경기가 끝이 나고 있습니다.
자, 금강장사 B조 사 강 선발전 경기 마지막 경기입니다.
어, 임태혁 선수는 좀 자신감을 갖고 과감히 공격할 필요가 있어요.
자, 전원시청 백영기, 수원시청 이승호, 영암군 민속춤단 최정만, 제주특별자치도 유한.
아무리 문형석 선수가 도망을 가고 중심을 잘 이용한다 해도 좀 과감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안다리! 오!
아!
야, 오늘 한규현 위원께서 <laughs> 말하는 대로 말하면 이어, 이루어집니다 지금. <laughs> 자, 배치기는 안타리 기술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가네요.
아, 좋습니다. 야, 도망가는 걸 안다리로 제압을 해버리네요.
네, 아, 놔주질 않았네요.
자, 금강장사 일곱 명, 팔 강에 진출한 여섯 명의 선수들
자, 아까 앞무릎부터 시작해서 지금 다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.
아, 이거 갑자기 이상.
청사파.